네, 안녕하십니까. 미니멀하우스의 정영기 피디입니다. 아, 충남 당진에 위치한 코리아 하우징 프라자에 제가 지나가다가 말씀을 안 드리고 방문드렸습니다. 코리아 하우징 플라자, 네, 역시 지금도 계속 바쁘게 움직이고 계신데요. 아, 공장도 확장을 하셨다고 합니다. 제이 공장. 그리고 전시장에 전시 모델, 아, 다양한 모델 지금 전시가 되고 있는데요. 자, 에이에스가 코리아 하우징에서는 일 년, 이 년이 아니고요. 십 년, 십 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구조, 네, 모두 아연각관을 이용해서 울트라보드, 울트라보드라고 하면은 시멘트 성분이 들어가 있는 완전히 난연 판넬인데요. 이겁니다. 울트라보드. 이 울트라보드를 안쪽과 바깥쪽을 연결을 해서 아주 탄탄하게 제작이 되면서 modular로 해서, 네, 그래서 상당히 많이 인기가 많고요. 예, 이렇게 실내에서 용접을 지금 진행하고 계십니다. 아, 지금 대표님이 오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연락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전시 모델 이렇게 전시가 많이 되고 있고 쉼터도 되고 있고요. 농막도 보이고 있는데 뭐 내부에는 이십 평이 넘는 주택도 지금 제작이 되고 있고요. 뭐 이십 평, 삼십 평, 사십 평까지 제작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코리아 하우징 플라자 어떤 모델들이 전시가 되고 있는지, 어떤 모델들이 새롭게 개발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주택 제작 방식은 어떤 방식인지, 그리고 제이 공장 지금 어떻게 확장이 되고 있는지를 자세하게 대표님을 모시고 네, 게릴라 인터뷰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에 대표님을 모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리아 하우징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네, 지나가다 들렸습니다.
<laughs> 야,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예, 예, 예.
네, 물론 뭐 마이크는 제가 미리 장착해 드렸지만, 자, 코리아 하우징 엄청 바쁘시네요.
아, 지금 정신이 없어요.
네, 아, 휴가는 다녀오셨습니까?
<laughs> 우리 전 직원 한 번도 못 갔어요, 올해.
아, 그렇습니까?
예.
네. 아, 잠을 뭐 몇 시간 못 주무신 것 같아요. 피곤하십니다. 네.
저희는 지금 그 방송 나가는 이후로부터 밤 아홉 시까지 매일 삼백육십오 일 야근, <laughs> 야간, 야간 작업.
네. 그렇습니까? 야간 작업이요? 네.
예.
거의 그러면은 올해 뭐 다 납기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 아직 이게 지금 다 나가야 될 물건이고 추석 전까지 이게 다 나가야 돼요.
예. 다 나가야 되고요.
예.
네네. 아, 그러면 올해 계약하신 분도 뭐 받을 수 있는 겁니까? 너무 바쁘셔가지고.
아, 일단은 저희가 그래서 일단은 요거까지만 나가서 이제 저희가 이제 준비를 또 다시 시작을 하려고 지금은 이제 그 계약 단계를 조금 줄이고 있어요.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추석 쉬고 나서 다시 본격적으로 하려고.
네. 아. 네. 그리고 뭐 공장이 또 확장 이전.
예, 저희가 이제 원래는 저쪽에다가 이제 전시장만 해서 타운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평형대로 해서 모델하우스를 만들어서 이제 고를 수 있게끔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워낙 바쁘다 보니까 그 작업을 못 하고 있어요.
예. 아.
지금 제작만 하고 있지, 저쪽에서도.
그렇습니까? 네네. 자, 전시장 일단 살짝 구경하겠습니다.
예.
여기 농막인가요?
예, 잠깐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주택인가요?
요 농막 삼에 칠짜리 농막.
삼에 칠짜리 농막.
예, 농막.
이게 단층.
일 층이에요. 예, 단층짜리.
일 층, 네, 단층.
예.
네.
요것도 그냥 허투루 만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아주 방제주택처럼 준공용으로.
예, 다, 다 이제 저희가 주택용으로, 예, 주택용으로 다 준공용이에요. 저희는 농막이 됐든 쉼터가 됐든 모든 게 동일하게, 예, 동일하게 준공용, 중부 일 지역 기준으로 맞춰서, 예, 그렇게 제작하고 있어요.
예. 예. 동일하게. 네. 네. 아, 제작이 되고요.
네.
두 번째 모델도 비슷한 구조인데,
요것도 이제 농막인데, 요건 삼에 칠, 요건 삼에 육.
아, 삼십육 사이즈.
예, 삼십육 사이즈, 삼십칠 사이즈.
네. 네. 이거 다 체류형 쉼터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가능하죠. 예.
네, 가능한 거고.
예.
지난번 모델인가요?
요거는 이제 그때 모델은 쉼터였는데요.
예.
요거는 이제 거실하고 방을 확장을 해서 이제 주택으로. 그러니까 열두 평.
아, 열 평에서 조금 더 확장.
예, 확장해서 열두 평짜리. 이제 쉼터 모델이에요.
아, 그러네요.
예.
네네네. 아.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쉼터 모델을 갖고 주택으로다가 이렇게 뭐 두 평, 세 평씩 늘려서 저거 같으면 똑같이 쉼터 모델에서 이 층으로 올린 거예요.
네네네. 아, 이 층 모델.
예.
요거 펜션으로 사용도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요게 이제 원래 이제 저희가 쉼터 모델을 보시고 주-, 이 층 집으로 아예 주택으로 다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주문을 하신 거고, 요 위에는 이제 바로 이제 테라스가 올라갈 거고요.
예. 아, 네.
예, 그렇게 해서 제, 제, 제 주문 제작을 한 거고요.
네네네. 네.
예.
그리고 세컨하우스 단지도 조성이 지금 되고 있어요.
예, 예, 저희가 지금 서산에, 예, 팔봉에, 예, 이제, 예, 팔봉산도 보이고 옆에는 바닷가, 앞에는 저수, 저수지.
서산에 팔봉에 팔봉산이 보여요. 아, 민물과 바다가 같이 보이는데요.
예, 같이 만나는 데 지점이에요. 그래서 전망도 좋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한 서른두 채 정도 분양을 하려고 하고 지금 준비하고 있고, 이제 허가가 거의 나올 때가 됐어요, 지금.
예. 예. 네. 네.
예, 그래서 허가 나오는 대로 바로 주택으로다가 저희가 분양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열 평이나 열다섯 평 정도, 그 정도로 해서 땅은 한 육십 평, 팔십 평 정도, 그 정도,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분양을 하고서 해서 허가 나오면 바로 이제 추석 쉬고 이제 건물 진행을 할 겁니다, 지금.
아. 네네네. 아주 저렴하게 가성비 있게. 네. 아, 그렇습니까?
예.
네. 미니멀하우스 이제 자주 뵐 것 같은데요.
예, <laughs> 그렇죠.
네, 저 옆에 모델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예, 요거는 이제 쉼터 열 평짜리 단층.
열 평짜리 단층 쉼터.
예, 근데 요거는 이제 저희가 한번 방송에 나갔던 그 울트라 판넬로 지은 쉼터.
네. 아, 그때 울트라 판넬.
예, 기억적. 예, 그걸로,
네. 모듈형으로 해서 울트라 판넬에서 방제주택.
예, 그걸로 제작되어 있는 거고.
네. 그쵸.
예.
그것 때문에 인기가 많은 것 같은데요.
예, 지금도 지금, 지금 저, 저기도 지금 그걸 만들고 있고요. 예, 울트라로, 예.
아, 만들고 있고요. <laughs> 네네네.
예. 그 다음에 여기는 풀다락 농막. 요 삼, 예, 이거는 이제 최고 많이 나갔죠, 여기.
아, 이 베스트셀러였습니다. 네. 최고 많이 나갔는데 최고 안 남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근데 여기에 또 변형이 돼서 이렇게들 주문을 많이 해요. 주-, 저것도 주택인데, 예, 요것도 이제 저걸 보고 여덟 평짜리로 확장해서, 예, 뭐 쉼터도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고요.
아, 이것도 주택이에요? 네. 예, 예. 아. 그렇죠. 바닥 면적 열 평이면 되니까요.
예, 바다, 예, 이게 여덟 평으로 해서 풀다락.
그러면 이게 열 평 풀다락도 가능한 거죠?
그렇죠. 열 평 풀다락도 되고. 예.
아, 그렇게 해서.
저거 이제 그 삼십육짜리 농막, 앞에 거는 삼십칠짜리 농막.
네네.
예, 그렇게 제작도 가능하고.
네.
예.
가격은 변동이 됐습니다. 예전에는 농막형으로 만들었는데 이제 준공용으로 만들기 때문에.
아, 이제 그것 때문에 소비자들이 자꾸 그래요. 뭐, 이제 최근에 보신 분들은 뭐 이렇게 많이 올랐냐고 그래요.
예.
근데 그게 벌써 일 년이 흘렀어요. 나간 지가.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때 당시에는 이천오백이었는데 지금은 삼천만 원.
네.
어쩔 수 없이 삼천만 원 인상이 됐어요.
네.
또.
많이 업그레이드 됐을 것 같습니다.
예, 또 됐어요.
네네.
예.
자, 지금 제작.
예.
어떻게 제작, 아, 이게, 아, 이 울트라 보드는 아니지만, 요게 뭐, 이거 그냥 세네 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제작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요거는 이제 쉼터 확장 네 평을 더 갖다 붙이는 거.
그러면은 농막 가지고 계신 분이 요거 딱 하면은 쉼터가 되는 거예요.
분이 요걸로 이렇게 주문하신 거예요. 예. 예, 요걸 갖다 붙이면, 근데 이분은 이제 이왕이면 농막을 좀 싼 걸로 했는데 후회가 돼서 이왕이면 추가로 하는 건 좋은 걸로 하고 싶어서 요걸 주문을 하신 거예요.
예. 예. 아. 네네네.
예.
아, 전체 다 아연으로 해서 만드시고,
예, 다 아연하고 다 울트라로 들어가고 또 안에 울트라 인슐 들어가고 또 울트라 들어가고.
예, 울트라 보드가 지금 들어간 거예요.
예, 안에 또 들어가죠.
이게, 예, 요게 지금 울트라 보드입니다.
예. 예.
요게 중간에 이게 단열재예요.
예. 그래서 저희가 요거는 이제 지금 울트라라고 했는데 저희만의 상표로다가 비아이더블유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시험 성적서하고 다 그런 것들을 인증을 받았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서 요게 박, 비아이더블유, 요게 보드가 바깥에도 붙고 이 안에도 붙어요.
비아이더블유. 예. 예. 안에도 돼. 가운데는 인슐 들어가고요.
아, 그 다음에 insulation 들어가고.
예, 예. 그래서 중공용으로 가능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물에도 뜨지 않을까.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laughs> 그래서,
야, 프레임 지금 실내에서 용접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여름에도 일을 할 수가 있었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게 더, 여기서는 일이 작업이 가능하더라고.
네. 네네. 아.
요거는 이제 열두 평짜리 이제 이 다락.
네네.
예. 여기 이제 해서 요 앞에 모듈이 또 들어가야 되는데 자리가 좁아서 앞에 모델은 요거 끝난 다음에 만들어요.
네. 아, 그렇죠.
예.
지금 이거 밑, 밑에는 이렇게 딱 이게 뻥 뚫린 게 아니죠. 계속 프레임이 보강이 되는 거죠.
그렇죠. 이제 계속 이제 하는 지금 작업 중이죠. 예.
그렇죠, 그렇죠.
저런 식으로 다 가는 거죠.
네, 이렇게 됩니다. 그 옆에 보시면 굉장히 촘촘하게 이렇게 구조 개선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야만 탄탄합니다. 이게 뒤틀림이나 없이 견고하게.
예. 그렇죠. 예.
여기서 바깥에 울트라 보드가 붙고요. 안에 붙고.
요거는 이제 울트라는 아니고요. 예, 뭐, 이게 경량 철골의 목조.
예. 아, 목조도 제작도 가능하고.
예. 예, 요거는 이제 쉼터 열 평짜리, 열 평에 딱 삼 점 오에 구 점 삼 미터.
네네네네. 아.
열 평짜리 쉼터도 되고 주택으로 되고.
네네. 아.
요거는 이제 주택으로 나가는 거예요.
주택도 되고. 주택으로.
예.
요렇게 창틀은 요렇게 만들어 줘야 돼요. 네, 요런 것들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주셔야 창이 처지지 않거든요.
그렇죠. 예.
이게 한 일 년 되면 문이 안 열려요.
예, 그렇죠.
네, 그런 부분 때문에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트러스 집이라는 게 저게 트러스예요, 트러스.
예. 그렇죠.
근데 트러스를 요거를 저희는 전체를 다 트러스로 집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가 트러스이기 때문에 그만큼 튼튼하다는 얘기지.
아. 네.
예.
하부 보십시오.
예.
하부는 요게 오십에 오십이 아니죠.
예, 백에 오십.
백에 오십.
예.
네.
백에 오십에 실리콘 쏘고, 용접하는데 실리콘 쏘고 다 방청 처리하고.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실리콘을 쏩니다.
예. 예.
실리콘 쏘고 방청 처리까지 다 하는 거예요.
예.
네. 아, 이렇게.
모든 제품들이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여기 이쪽에도 요거는 이십 평짜리 주택.
네. 이십 평 주택이요?
이쪽에는 이제 다락이 올라가는 거예요. 예, 다락.
아, 다락이 올라가고.
이게 세 모드, 이게 다락이 분리형이라 네 모듈로 나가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 몇 평까지 제작 가능해요? 모듈러로?
모듈러로 뭐 오십 평, 육십 평까지도 다 가능해요. 예, 요게 이제 네 모듈로 가는데, 예, 요거는 이십 평, 저거는 이십오 평 옆에 있는 거는.
오십 평, 육십 평도. 어, 네네. 네네.
지금 현장 건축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오다가 들어왔는데 대표님이 이제 modular를 이제 전문적으로 하고 계신데 현장 건축이 지금 사실 약간 브레이크가 걸렸어요.
예. 예.
워낙 바쁘셔서.
예, 그렇죠.
네, 그런 상황이죠.
솔직히 막 돈 되는 것도 못 하고 있는 것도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 modular가 조금 저렴하게 공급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현장 건축을 하게 되면 뭐 조금 더 부가 창출할 수 있지만 지금 modular에서 좀 가성비 있게 지금 예.
예. 예. 근데 일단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바쁘니까 포기할 건 또 포기해야죠.
네. 포기하고 네.
<laughs> 예, 요게 이제 일, 밑에만 이십 평, 위에가 다섯 평, 다락이.
네. 네.
그래서 이십오 평짜리.
와, 이거 이게 이건 몇 단이에요, 이건?
이건 네, 이거 네 개.
와. 네 개.
분량으로 하나, 둘, 셋, 네 개.
예, 좌측에 하나, 중간에 하나, 우측에 하나, 또 이 층에 하나.
예. 이게 하나? 예. 예.
야, 이거 기술이 있어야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올해, 올해 요거만, 요거만 한 다섯 대 정도가 나갔어요.
예.
똑같은 모델로. 예, 홍성서부터 해가지고 다섯 대 정도가 나갔어요.
아, 그러니까 예. 워낙 바쁘시니까 미니멀하우스를 초대를 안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고 싶죠.
<laughs> 예. <laughs> 네, 네, 네.
하고는 싶은데 뭐 제가 감당할 정도만 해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 촬영만 하셨다 하면은 너무 바쁘셔가지고.
예.
자, 안에 좀 잠깐 보겠습니다.
예.
이 바닥에도 이거 뭐예요? 이게 이것도 울트라보드인가요?
예, 울트라보드. 예.
아, 이거 환장.
이게 꿀렁거림이 없지, 이제.
예, 예.
예, 꿀렁거림이 전혀 없죠.
이거 뭐 이게 modular 주택은 꿀렁임 때문에 사실 좀 기피하시는 분도 계세요.
예. 예.
근데
더구나 이거는 이제 기초 위에 바로 갖다 딱 앉혀지기 때문에 전혀 꿀렁거리는 건 없어요.
야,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 시멘트 성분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아, 씨알씨 보드.
씨알씨 보드. 예.
네. 그리고 이렇게 이중으로 해서 도킹되는 부분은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이렇게 구조 이렇게 제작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예. 예. 예.
이렇게 제작이 돼야 틀림이 없이.
음.
네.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또 만들고 있으면 요걸 보시고들 또 계약을 많이 하시는 거예요, 이제.
그렇죠.
예.
이렇게 만들어지니까 네.
예, 이렇게 만드는 걸 보시니까.
아, 우리 집이 탄탄하겠다라는 그런 느낌.
예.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모든 제작 과정, 그다음에 자재를 어떤 자재를 쓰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꼼꼼히 면밀하게 해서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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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건 네 모듈로 해서 아, 요거 완성이 되면 상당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예. 예.
요즘
아니, 이제 완성돼서 나간 것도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그, <laughs> 예, 찍을 수도 있고.
아, 그렇습니까? 네.
제가 시간 남으면 한번 그거는 한번 찍을,
그래서 요게 만약에 조립을 하게 되면은 한 며칠 정도 걸려요?
어, 하루면 끝나요.
요게 하루, 현장에서 하루?
예. 현장에서 하루면 끝나요.
아, 이 큰 주택이요?
예, 예, 하루면 끝나요.
어. 그러면은 뭐 물 새거나 그러진 않겠죠?
지, 그, 지금까지 그런 건 없었고요.
예, 예.
이음매가. 이음매는 제가 직접 해요. 제가 이제, 예, 유튜브 나가면 저, 제가 한 걸 다 고객들이 봤을 거 아니에요.
대표님께서? 어. 네네네.
그리고 더 신뢰감이 가는 거예요.
그쵸.
제가 그거만큼은 제가 이 작업자들한테 안 맡겨요.
아.
제가 직접 가서 해요.
예. 모듈주택 비가 새가지고요.
저, 저희, 예, 저희가 일 년에 백 대가 나간다 하면 백 대가 제가 다 쫓아가면서 해요.
무대점 많은 업체가 많았어요. <laughs>
그건 소비자들이 인증을 해줬어요.
아.
인정을 해줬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에이에스가 안 된다, 뭐 물이 샌다 이런 댓글 전혀 없어요.
예. 예. 예, 아니 뭐 간혹 가다 이제 이 뭐 만에 하나 사람이라는 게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뭐 전기선을 뭐 위에다가 끌고 오느냐고 피스를 박대든가 스카이라이프를 박대든가 막 그런 것도 있죠.
네. 예.
그러면 사실상은 저희 과실이 아니더라도 저희가 해드리고, 솔직히 얘기해서 요번에 저기 하나 있는 거는 좀 하자가 있었어요.
예. 그쵸. 아, 예.
그 스카이라이프 때문에 소송을 걸어가지고 이겼어요.
예. 예.
그런데 제가 교환을 그냥 막 교환을 해드렸어.
제품을요?
예, 저는 예, 집을 아예 통째로 그냥.
집을?
왜냐면 내가 제품을 한 게 그게 싫은 거예요. 제가 가서 보니까 싫은 거예요.
예.
그래서 아예 통째로 그냥 제가 바꿔드린다고 해가지고 지금 제작이 다 완료가 됐어요.
네. 그리고 코리아하우징 이 에이에스 기간이 다른 애는 일 년인데 <laughs> 십 년이요?
십 년이. 예, 저희는 십 년. 예, 벌써 사 년, 오 년 흘러간 집들도 있고, 에이에스 기간이 끝난 집들도 있고, 그쵸?
<laughs> 네. 네, 네, 네.
예, 세월은,
그러면 코리아하우징이 십 년 동안 있어야 되는데 뭐 그거 걱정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예, 예, <laughs> 그쵸.
근데 벌써 지금 제가 한 기로만 한 오, 육 년 지금 진행됐습니다.
예, 예, 벌써 세월이 흘렀잖아요, 벌써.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그리
제가 만약에 그게 다 하자가 생겼으면 여기 있을 시간이 없어요. 예.
아.
설치도 제가 하지만 에이에스도 제가 직접 다녀요.
네.
근데 에이에스는 이제 워낙 바쁘다 보니까 제가 외지가라면 급한 거 아닌 이상은 뭐 누수라든가 아니면 단전이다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시간 날 때 그 근처 납품 갈 때 손 봐드리고 있어서 조금 늦는 경우는 있어요.
예. 예. 네. 그리고 직원들도 좀 많이 늘어났어요.
저희가 배로 늘어났고 그 다음에 작년보다도 매출도 배로 늘어났고, 예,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삼 년 연속 백 퍼센트 성장 기업, 혁신 성장 기업으로 저희가 이제 앞으로는 대량 생산, 그걸 이제 목표는 대량 생산이에요.
배로? 아. 배로 늘어나셨고. 예. 성장기업. 네. 네. 네, 대량 생산. 대량 생산으로.
그게 더, 그래야 더 좋은 품질을 만들 수도 있고.
예. 네.
예.
제이 공장도 궁금한데요, 대표님.
한번 가보시죠. <laughs> 예.
아, 그렇죠. 네네. 안 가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는데, 자, 여기 공장 안에서는 이렇게 프레임을 제작하고 계시면서 다 방청 처리하고 실리콘 쏘고, 네, 구조 개선하면서, 네, 아, 요렇게.
예. 예. 예.
이게 외부에서 용접을 하게 되면 눈과 비를 맞으면 또 바로 녹이 납니다.
예.
이게 아연이라도 녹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예. 그렇죠.
근데 녹이 안 날 수 있도록 그렇게 실내에서만 작업이 진행되고, 네.
예. 이제 합판 같은 것도 보시면 자재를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돼요.
예.
저희는 이, 이 제로.
예, 예. 이제로, 네.
예, 이게 이 제로, 이 원, 이 투가 있는데 이 제로, 이 제로 이상 쓰면 안 돼요.
예, 예.
실내에서는.
아, 이게 이 제로면은 이게 친환경.
친환경, 친환경이죠.
그렇죠. 이게 오에스비 합판도 이게 등급이 있는 거예요.
예, 등급이 있는 거예요. 이 제로, 이 원, 이 투.
아. 그래서 가격이 싸고 비싸고 하겠죠?
그렇죠. 이 제로가 최고 비싸죠.
예. 싸고 비싼 거.
네. 그러니까 이런 것도 꼼꼼히 이제 한번 보시는 것도 좋고.
아. 네네네.
네.
일단 울트라보드. 네. 울트라보드 새로운 명칭이 뭐라고 그러셨죠?
비아이더블유요.
비아이더블유. 네.
Best Insulation Wall 해가지고 최고의 단열벽.
Best Insulation Wall.
Insulation Wall. 예.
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제작이 되고 있는, 그 다음에 목조로도 제작도 되고요.
예. 예. 아니, 저것도 이제 울트라 주택 십오 평짜리 저거 제작이 들어갈 거예요.
제작도 되는 거고요. 네, 네.
예, 저거 옆에 것도.
알겠습니다.
예.
자, 예, 본사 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모델 볼 수 있고요.
이 공장을 한번 가보시죠. 예.
공장, 이 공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네. 네, 대표님. 네, 본사에서 한 걸어서 한 삼 분, 오 분 거리?
예, 오 분 거리도 안 돼요.
네, 오 분 거리도 안 됩니다.
예. 예.
어,
지금 여기 이제 조성을 하고 하다가 일이 바빠서 하다가 말았어요.
네.
지금 토목공사도.
여기가 그러면은 어떤 공간이에요?
이, 제, 이, 이제 저기는 이제 공장을 져가지고요.
예.
예, 이제 제작동을 만들 거고, 여기가 제작동, 이쪽이, 이 밑으로는 이제 그 전시장.
여기가 제작동. 네.
아, 여기 밑에가 전시장.
이 전시장을 이제 해서 타운하우스처럼 만들어서 평형대별로 이게 고를 수 있게끔.
예. 아, 중대형, 중형, 소형 이렇게.
예, 그런 걸 이제 농막서부터 쫙 전체 평형대별로다가 이제 전시를 해 놓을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본사 와서 계약하시고.
예, 예.
<laughs> 아, 네네네.
<laughs> 여기서 한 바퀴 돌아와서 선택을 하시면 돼.
아, 그러면서 맛있는 식사하시고.
예. 예.
네.
그래서 여기서 뭐 이제 체험장도 하나 만들어 봐서 우리 그 실제 사용을 해보고, 그래서 이제 하루 지내보고 체험을 해보신 다음에 마음에 들면 구매할 수 있게끔 체험장까지도 하나를 준비를 할 거예요.
예. 네네네. 아, 체험장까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바베큐장도 만들어 놔서 체험하고 와서 여기서 놀다 가셔도 돼.
아, 예. 네네.
예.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똑같은 모델이 지금 계속 지금 제작하고 계신데, 이게 납품 대기 모델이에요?
예. 예. 요게 지금 이제 그 용인의 에스케이 반도체 들어서잖아요.
예, 예.
그쪽 기숙사로 다 나가야 될 물건들이에요.
아, 이게, 아, 이 몇 채 정도 나가요?
예. 이제 계속 나가야 돼요.
계속 나가야 돼요?
예, 이제 뭐 거기가 한 육 년 공사라 없어서 지금 기숙사들이 없어요.
아, 네.
그래서 그쪽에 이제 통공사를 대대적으로 하고 있고, 요게 이제 저희가 요거 끝나고 나면 또 이제 또 딴 데도 해야 되고 계속 나가야 되는 모델이에요.
아, 네네네. 예. 그러니까 여기서 그래서 제작을 하고 계시네요.
예, 그래서 지금 전시장도 못 만들고 지금 제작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바쁘셔가지고. 네. 전시장 곧 오픈 하신다고 <laughs> 하셨는데.
했었는데 저번에 제가 전시장 오픈한다고 그랬었는데 솔직히 못했어요.
예. 예. 예.
풀도 이렇게 풀도 하나 지금 정리도 못하고 있어.
<laughs> 네네.
처음에는 풀이 하나도 없었는데 뭐 풀만 자라고 있어요, 지금.
예, 예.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여기서부터 예, 여기 한 천팔백 평 정도 돼.
여기 부지가 상당히 넓네요. 천팔백 평, 본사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예. 아, 거기도 천팔백 평이에요.
아, 거기도 천팔백 평?
예. 그러니까 여기 지금 계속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 다.
아, 네, 아, 이렇게.
똑같은 모델로. 예.
네. 기숙사 용도에서.
예.
야, 기숙사로 쓸 거면은 지금 상당히 많은 양을 제작.
예. 요것도 이제 쉼터인데 한 열 평, 다 전체로 포치까지 하면 열 평으로 보시면 돼.
예.
예, 예, 열 평.
포치까지 포함해서 열 평.
요 안에는 일곱 평.
아, 네네네.
근데 요, 나중에 이제 요, 요 분이 이렇게 해서 막아서 쓰시려고 이렇게 주문을 하신 거예요.
예. 네, 앞에 썬룸 만들어도 되고요.
예, 썬룸 만드셔도 되고.
예. 네, 네네네.
그래서 요게 똑같은 모델로만 이렇게 제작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 네. 오시면 여기 멍멍이도, 아, 오늘 처음 봤는데 꼬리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안 물어요. 안 물어요.
네. 네, 안 물고.
예.
네, 자.
예. 요것도 이제 요거, 요, 요거가 이제 막바지 하나 남은 거예요.
막바지. 네네.
예, 요거 하나 남은 거고, 예.
아.
요것도 거의 다 완성이 돼가고.
네네네.
요번 주면 다 끝나요, 이게 또.
네네. 요거 외부에 붙인 게 이게 타이백으로 많이 봤는데, 요거, 요게 방수제, 방수지.
예, 타이백. 예. 예, 방수.
네네네.
예.
이게 방수지가 무조건 붙어야 됩니다. 네.
예, 그 다음에 이지실 이렇게 창틀 다 막아주고요.
네, 요렇게 창틀도 이지실.
예, 예.
네, 요렇게 해서 확실히 이 창문틀에도 물이 들어가요.
예, 요게 이지실이 상당히 고가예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요것도 안 쓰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런 데서 누수가 생기는 거예요.
대충 대충 하시는 데가 많습니다. 예, 그러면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렇게 해서 여기가 어 이제 좀 바쁜 게 없어지면 이제 여기가 전시 모델 하면서, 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체험할 수도 있는,
또 요거 이제, 예, 요게 또 보시면은 이게 돌마루를 깔고 있는데요.
예,
저희가 이제 보시면 이렇게 칠 티.
칠 티.
예.
칠 티라는 건 칠 밀리미터 두께.
두께. 칠 밀리미터.
상당히 두껍네요.
예. 최고 두꺼운 걸로 깔고 있는 거예요.
예, 아,
이게 저희는 자재 하나하나를 보시면 다 좋은 거.
좋은 걸로. 네, 독일 에스피씨 공법.
<laughs> 칠 티짜리. 예, 예.
아, 한 노트 단위로 아주 팔레트로 해서 들어옵니다.
<laughs> 이게 대량 생산하니까 그만큼 자재가 저렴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 네네네.
예.
아, 그래서 여기가 전시장이 꾸며지면
예. 여기는 이제 공장동.
공장동이 되면서
예, 지금은 이제 이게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솔직히 짓다가 말았어요.
예, 예, 아,
일단 긴급하게 이제 컨테이너로 갖다 놓고 작업을 하고 있었고, 여기 이제 공장동, 저쪽이 이제 전시장.
네네네. 네.
예.
그러면서 체험할 수 있는 공간도 되고요.
예, 그래서 저기 이제 보시면은 한 이십 명 정도 바베큐, 바베큐장 할 수 있게끔 저기도 이제 주방까지도 다 만들어 놓을 거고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하루 체험해 보시고서 저희 집이 이제 마음에 들면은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렇게, 예, 여기 이제 이렇게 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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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렇게. 아, 준비 중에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확실히 이렇게 준비를 하고 계셨다라는 부분. 네. 그리고 여기는 지금 현재는
이거는 저희가 중고 하나 소비자가 사가셨는데 주-, 주택으로다가 이십 평짜리로 전환을 하셨어요.
네. 아, 재구매하신 거네요.
이거를 저희한테, 예, 저희한테 좀 팔아달라고 갖다 놓으시고 저희한테 재구매를 하신 거예요.
아, 네. 네네. 네. 대표님, 십 년 에이에스 때문에 잘 팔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땐.
이제 기술력이죠.
네. 기술력, 네.
기술력과 노력.
노력, 네.
예.
아.
제가 일일이 고객들 한 분 한 분을 다 쫓아다니면서 마감 처리해주고, 예, 그러는 이제 노력들이 소비자들이 지금까지 나가신 분들이 제가 이 방송에 나가면 다 볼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러면 그분들이 다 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현장에서.
네.
예, 제가 일일이, 그러니까 사실상은 기술력도 기술력이지만 이 오너가 그냥 이 현장에서 일을 해가면서 하나하나 꼼꼼히 챙겨야 돼요.
네.
그렇지 않으면 하자가 생겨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제가 하기 때문에 에이에스 십 년을 해드리는 거예요.
네, 에이에스가 십 년이 보장되는 코리아하우징.
예. 예.
네, 제이 공장 잘 봤고요.
예.
<laughs> 네, 네.
예.
그리고 신모델이 언제 완성이 될지 뭐 모르겠습니다.
아, 추석 끝나고 나면요, 저희가 세 가지 지금 우리 코리아하우징 유튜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요, 신모델이 올려져 있어요.
예. 네. 아, 그렇습니까요? 예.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제작 대량 생산으로 들어갈 거고요. 예, 그래서 신모델이 한 세 가지 정도 나올 거예요.
아, 네. 네, 그리고
그래서 저희가 원래는 이제 진짜 뭐 가성비 있는 게 하나가 없었어요. 근데 가성비 있는 거 하나 하고, 그다음에 신소재로만, 아예 신소재로만 짓는 제품 하나.
네네네. 예. 네.
예, 그다음에 이제 보급형.
네, 제품 하나. 보급형.
예, 그래서 하나를 가져가면 농막, 요거를 네 평짜리 갖다 붙이면 쉼터, 두 가지를 대량 생산을 해서 농막 가져가실 분은 요거 하나, 쉼터를 가져가시면 두 개만 가져가시면 돼.
네. 아, 열평 쉼터. 예. 예. 네네.
예, 그래서 그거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판매 이렇게 해서 대량 생산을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선제작이 가능한 건가요?
그렇죠. 선제작이죠.
선제작에서 바로 아, 마트처럼 바로바로 구매해서 바로 출고.
그러니까 만들어 놓고 판매를 하는 거예요. 예, 만들어서 그냥 바로 가져갈 수 있게끔. 예, 왜냐면 저희가 이제 하다 보니까 좀 늦어질 경우도, 올해 같으면 덥고 막 비도 많이 오다 보니까 이제 좀 연, 뭐 기한이 또 못 맞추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제가 만들어 놓고 나서, 만들어 놓고 나서 소비자가 그게 마음에 들면 그분들이 사가시면 돼요.
네네네. 네. 네네.
그리고 그거 이제 좌우 타입으로 만들어 놓으면 이제 진입로에 따라서 좌우만 선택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방재주택형 지금 모듈러 주택을 지금 제작하시면서 에이에스가 십 년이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사업 확장을 하시면서 계속 바빠지고 계신데 대표님 좀 덜 바빠지셔야 또 휴가도 가실 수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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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네.
저 솔직히 휴가 오 년 동안 못 갔습니다.
예. 오 년 동안 못 가셨습니까?
오 년 동안 못 갔어요.
아, 네네.
그리고 일요일 날도 못 쉬었어요.
일요일 더 보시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오 년 동안 단 하루도 쉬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고객들이 일요일 날도 또 오니까. 예.
네네.
오셨다가 뭐 또 헛걸음 하실까 봐.
네.
그게 걱정이 돼서.
네. 코리아 하우징의 근황이 궁금하셨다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가지고 제가 네, 갑자기 방문드렸습니다.
아, 그러세요?
오늘 또 다른 데 또 촬영이 있는데 이렇게 지나가다가 제가 들렸는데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상당히 지금 리얼하게 제가 보여드렸고요.
예. 예.
다음에 또 새로운 모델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코리아 하우징 방문 드릴 예정이고, 그렇더라도 중간중간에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오시면은 상담 뭐 주말에도 가능하죠?
예. 예. 예, 예, 주말에 언제든지 저희는 밤 야근까지 하니까 맨날 밤 아홉 시까지는 상담도 가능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상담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뭐 퇴근하고 오셔도 돼요. 예.
네네, 알겠습니다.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코리아 하우징 대표님과 상담을 통해서 네, 건축에 대해서 아주 재밌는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고요.
예. 예, 예.
다음에 또 새로운 모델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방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To me, there ain't no other way. But you sing to me, as simple as I say. No need to overanalyze it. We grew apart more every day. When times get rough, I try to tell you we need a fight in every way. No hugs, no kisses could protect us from what the future had in store. Love is a flicker in the distance. Oh, you try to grab it and it's gone. Won't you sing to me? There ain't no other way. But you sing to me, simple as I say. Ooh, ooh. Won't you sing to me? There ain't no other way. But you sing to me, simple as I say. Oh, won't you sing?